자, 이 삼 차 곡선하고 직선이 접할 때, 이때까지는 접선 구하라고 했는데 접선을 가르쳐줬네요.
네.
그죠?
네.
그리고 여기 많은 정보가 들어가 있죠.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뭐가 있어요?
네.
지금 보니까 기울기를 알고 있죠.
기울기.
똑같아요. 그럼 방법은 어떻게? 접점을 일단 뭐라 하고?
A,
어, 근데 A가 있으니까 T로 할게요.
아, 네.
어, T, T 세제곱 어, 플러스 에이티 제곱 플러스 이에이티 플러스 일이라고 하고, 자, 접선의 기울기 F prime T는 뭐예요?
T 세제곱 마이너스 에이티 prime T 삼 티 플러스 이
삼 티 제곱 이에이티 어, 플러스 이에이 이렇게 쓸 수 있나요?
플러스 이 에이. 네.
예. 자, 이걸로 이제 식을 세우면 어떻게 돼요? y는, 자, 어우, 식이 좀 기네요. 그죠?
네.
예. 이거에 x 마이너스 t 됐니?
네.
그리고 플러스 뭐예요?
T 세제곱 플러스
t 세제곱 플러스 에이티 제곱 플러스 에이티 플러스 일이네요.
네.
됐나요?
네.
그리고 그게 이거라는 얘기잖아요, 지금.
네.
얘랑 비교를 하면 되는 거야.
아,
어, 자, 그러면 뭐가 일단 삼이고요. 삼 티 제곱에 플러스 이에이티 플러스 이에이라는 이 기울기가 삼이라는 거지.
네.
근데 어차피 이거 계산이 안 되네. 그죠?
네.
어, 미정계수가, 미지수가 A도 있고 T도 있고 그러니까 계산이 안 되죠.
네.
근데 그건 내비둬요, 그러면 일단. 자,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곱하고 얘랑 계산해서 전개한 게 얼마면 되는 거예요?
삼, 일, 일.
일이면 되는 거죠. 일.
네.
상수항.
네.
y절편. 됐어?
네.
자, 그러면 이제 계산 좀 들어가 볼게요. 마이너스 삼 티 곱하면 마이너스 삼 티 세제곱이지.
네.
얘랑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이 티 세제곱인가요?
네.
네. 자, 그 다음 얘랑 얘랑 곱하면 뭐예요? 마이너스 이 에이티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티 제곱이니까 어, 마이너스 에이티 제곱이 되고요.
이에이티 마이너스 에이티 제곱.
또 얘랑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이 에이티지.
네.
아, 사라지고 플러스 일이네.
네.
그게 얼마일 때? 일일 때. 여기까지 됐어요? 여기까지 됐어요?
그게 왜 일이죠?
상수항.
아.
이거 전개해서 얘랑 계산을 해버린 게 이거잖아 지금.
네.
이게 지금 상수항 y절편이란 말이야. 그 y절편이 일이라는 거예요.
네.
그죠?
네.
예, 이제 이거를 적당히 계산을 해야 되겠지.
네.
어우, 선생님 어려워 보이는데. 근데 다행히도 얘가 뭐예요, 이렇게 사라져 주죠?
네.
어, 그래서 얘를 양변 마이너스 곱하면서 식을 좀 정리할게요. 자, 여긴 좀 지워도 될까요?
네.
네. 자, 그럼 먼저 이 식을 좀 정리를 해볼게요. 마이너, 어, 마이너스 하면서 어떻게 하면 돼? t제곱으로 묶으면 되지. 그러면 t제곱으로 묶이면서 어떻게 돼?
T제곱 T 이 티.
이 티 플러스 a는 영 이렇게 되네요.
네.
됐나요?
네.
그러면 이거를 풀려면 이제 t값이 뭐 또는 뭐가 돼서 나오는 거야? 이걸 만족하는 t값이 어, t가 영이거나 또는
영 또는 마이너스 이 티.
t가 마이너스 이분의 a일 때죠. 이렇게 이티 플러스 a가 영이니까 저걸 t에 관해 풀어버리면 t는 마이너스 이분의 a가 되잖아요.
네.
그죠?
네.
그러면 이제 밑에서 식 두 개 얻었잖아. 연립하는 거야. 쉽게 해서 얘랑 얘랑.
네.
그래서 t는 영을 여기다가 이제 일단 대입을 해주면 여기 영 되고 여기 영 돼서 뭐가 돼요?
이,
이에이는 삼이 되니까 a가 얼마?
이분의 삼.
음, 이라는 값을 하나 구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이번에는 얘를 여기다가 다 대입을 해주면 되겠지. 자, 그래서 대입해서 제곱하니까 어떻게 돼?
네.
삼 곱하기 사분의 a제곱.
사.
그 다음에 얘랑, 그러니까 요 이에이랑 얘랑 곱하면 이제 뭐예요? 마이너스 a 제곱인가요?
마이너스 a 제곱. 네.
그 다음에 플러스 이에이고 얘 이따가 딱 넘겨주면 뭐예요? 마이너스 삼, 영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러면 삼, 어, 사분의 삼에이 제곱에서 마이너스 a 제곱하니까 일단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에이 제곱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삼은 영이라는 식이 만들어지고 양변에 마이너스 사를 곱해버리니까 이 제곱는
마이너스 네. A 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십이.
영이 되죠.
네.
그래서 뭐 인수분해도 되고요. 근데 어차피 a 값들의 뭐만 알면 돼?
곱.
곱만 알면 되는 거잖아. 그럼 여기 두 개의 a 값의 곱은 얼마예요?
네. 마이너스 네, 십이, 십이.
십이니까 이분의 삼에다가 곱하기 십이 하니까 이, 육, 육, 삼, 열여덟이 되겠죠?
십이 곱하면 열여덟.